네, 자, 충남 당진시에 위치한 합덕전통시장 소개 1탄, 2탄, 그리고 오늘 3탄, 4탄, 5탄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좀 전에 우리 샘물수산까지 저희가 소개를 해드렸고요. 자, 지금부터는 제 머리 위로 보이시나요? 순풍의 돛달고 라고 있는데, 이쪽에 가까이 와보시면 밥 반찬으로 저희가 사실 어릴 때 많이 먹었던, 지금도 많이 먹고 있는 빨간 진미채, 하얀 진미채, 아귀포, 오징어 가는채, 그리고 볶음 멸치들까지 있고요. 젓갈도 있어요. 저기 보시면 뚜껑이 빨간 게 젓갈인데 써있는 게 창랑젓, 뭐 낙지젓, 새우젓, 꼴뚜기젓 제가 먹어봤죠. 참 맛있었습니다. <laughs> 그리고 조개젓부터 시작해서 뭐 젓갈류 여러가지 지금 포장되어 있으니까요. 오셔서 저렴한 가격에 사실 수 있고요. 제가 사실 궁금했던 게 요 녀석이었어요. 요 녀석 지금 위풍당당하게 입을 딱 벌리고 있는 우리 사장님 이쪽으로, 네, 이쪽에 오시죠. 이 녀석 이름이 아까 뭐라고 하셨죠?
홍어요.
홍어.
네.
홍어인데 먹는 방법이
그냥 날로 쪄서 양념간장에서 찍어 잡숴도 되고 그냥 양념해서 쪄서 잡숴도 되고.
그리고 옆에 달려있는 요것들은 다 뭘까요?
명태 코다리입니다.
명태 코다리.
예.
요거는 그럼 찜?
예.
양념해가지고 찜해서 먹어도 되고.
예, 예.
아, 우리 사장님 요즘에 경기 좀 어떠세요?
어렵죠.
어렵죠.
<laughs> 예.
그래도 힘내시고, 네, 코다리 찜 드시고요.
네.
그리고 저기 이름이 뭐였죠 아까?
<laughs> 홍어.
저 홍어. 저기 제가 자꾸 너무 무섭게 생겨가지고 제 이름을 못 외우겠어요.
예.
<laughs> 홍어도 찜해서 드시고, 그리고 앞에 보시면 반찬거리들이 있으니까 포도 많이 저런 것들도 사서 반찬으로 드시면 좋을 것 같다는 말씀 한번 드리고, 오늘도 힘내십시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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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순풍에 돛단 듯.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옆에 보시면 하림이라고 써 있고요. 싱싱닭집이라고 있습니다. 앞에 보시면 싱싱한 계란부터 시작해서 닭과 함께 먹을 수 있는 약재들 이렇게 진열되어 있고요. 저는 지금 안으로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들어가서 우리 싱싱닭집에서 어떻게 닭을 튀겨서 팔고 계신지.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지내시죠?
예, 네, <laughs> 수고 많으십니다.
<laughs> 아유, 별 말씀을요. 오늘 들어가서 보려고요.
예.
어떻게 하는지 같이 가시죠.
네, 네.
어떻게 사장님 장사들은 잘 되세요?
아, 요새는 코로나 때문에 다 그렇지요. 예, 예, 네.
그래도 닭은 국민 음식이라
그냥 잘 유지하고 있어요.
그냥 <laughs> 알겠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아, 저희는 이렇게 닭을
네네. 깨끗한 기름에.
깨끗한 기름에 이렇게 맛있게 이렇게 튀겨서, 예.
네. 소리. 어우, 지글지글지글 맛있는 소리.
아, 예, 맛있는 소리. 예, 예,
사실 제가 그 흔히 말하는 치맥 이런 거 너무 좋아하거든요.
예, 네.
특히 제 딸도 절 닮아서 그런지 닭이라면 사죽을 못 써요.
예. 아, 좋아하죠. 요새 저기 애들도 좋아하고, 예, 다 좋아하는 음식이죠.
남녀노소 그냥 뭐, 아우, 그러니까요.
예, 예, 던져서
자, 던져서 요렇게 해서 후라이드 한 마리가 가격이 15,000원.
15,000원입니다. 예.
깔끔한 기름에 후라이드를 사서 먹을 수 있고요.
예. 예.
전화하시면 배달도 가능합니다.
네, 배달도 되고요. 포장도 되고요.
포장도 되고, 직접 오셔서 포장해 가셔도 되고.
예. 예, 포장 가셔도 되고.
자, 그리고 원래 닭하면 후라이드도 있지만 양념이 또 예술이잖아요.
양념도 있지요. 예.
우리 또 꼬마 친구들도 좋아하는.
예. 예.
자, 양념을 한번 묻히는 걸 어떻게 어디서 보면 될까요? 네. 아, 저 앞에서 기다리겠습니다. 아, 우리 <laughs> 사장님께서 지금 준비를 금방 해오실 것 같아요.
예.
좀 전에 튀겼던 싱싱한 닭을 특제 소스와 함께, 예, 특제 소스와 함께 양념을 묻혀주실 겁니다.
예. 예, 양념을 묻혀서요.
네네.
하나 좀 잡숴보시고 가실까?
그럴까요?
예.
닭이 튼실해서.
그냥 잡수셔도 좋고요.
네네.
양념해서 드셔도 좋고. 양념장을 이렇게 해서, 예, 예.
이렇게 양념을 만들어 오셨구나. 네네.
이렇게 만들어서, 예.
자, 일단 다리 하나만 뺄게요.
하나 잡숴보세요.
다리 하나, 아우, 뜨거워라. 아우, 뜨거워라.
아하.
네, 화장실 한 칸만 주시면, 네. 제가 다리를 잡고, 회장님, 제가 한번 먹어봐도 될까요?
아, 드세요.
<laughs>
예.
이럴 때는 나 꼭 저기야.
네, 회장님, 이제 옆에서 군침 <laughs> 것 같아서
아, 나는 안 잡수면 잡숴보라 그러려고
우리.
제가
프랜차이즈 이런 거 메이커는 브랜드 가치지 이런 데서
예.
아까 전에 저기 햄버거집에서 혼나가지고 이번에 먹으려고 <laughs> 혼나서 먹으려고.
혼나가서요? 아, 야, 눈치 되게 빠르시다.
여기, 이거 하나씩 좀 잡숴보세요.
자, 일단 한번 제가 먹어볼게요.
카메라만
자,
회장님도 하나 잡숴보시고.
다리가 흉기 수준입니다. <laughs> 자, 일단 자, 바삭 소리.
안 잡수신대. 우리도 이거 왜 먹는 것만 나오네.
바삭바삭 소리.
우리 아들이 살찐다 그랬는데.
아, 뜨거. 들리시나요? 연기까지, 연기까지.
나는
예.
내게 더 큰 것 같아.
좀 드셔보세요.
연기가 솔솔솔솔 나오고 있습니다. 진짜 진짜 맛있는데요, 근데?
아니 진짜가 아니라 그래서 먹어봐야 맛을 안다고 했잖아요.
<laughs> 그러니까요.
이 유튜브를 보시는 고객분들도 합덕 전통시장으로 오셔서 고기도 잡숴보시고
싱싱닭집에 닭.
한번 드셔보시고.
튀김닭도 잡숴보시고 해야 아 진짜구나 하는 거지.
예. 예.
후라이드가 15,000원이고 지금 양념 바르고 계신데 양념은 16,000원.
양념은 16,000원입니다. 양념, 예.
아, 색깔 보세요, 색깔.
예. 아, 이거 너무 맛있습니다. 예. 이렇게 많은 고객들이 오셔서 이렇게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각종 모임에서 모임도 하면은 단체 모임 그런 것도 튀겨서, 예, 예약 가능합니다.
단체도 예약 가능하고. 네네.
예. 그러니까 많이 이용해 주세요. 싱싱닭집.
감사합니다. 아, <laughs> 엔딩 멘트까지 확실하게 해주셨네.
예. <laughs>
<laughs> 요거 이따가 두시면 제가 와서 먹게요.
네, 그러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자, 이어서 제가 최애하는 닭집을 지나, 네, 싱싱닭집 후라이드가 15,000원이었고요. 그리고 양념이 16,000원이었습니다. 자, 은꼴상에 각종 야채 일절이라고 쓰여 있고요. 우리 또, 네, 알겠습니다. <laughs> 우리 또 여기, 아유, 우리 어머니 계시는데 여기 야채들 싱싱하게 있어요. 여기 버섯도 있고, 네, 잘 찍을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여기 데친 고사리도 있고 양배추에 당근에 뭐 우리 식탁에서 많이 볼 수 있는 것들 다 있는 것 같아요. 앞에 콩나물에 두부에. 사장님 오늘 좀 많이 파셨나요?
예.
아이고, 인터뷰를 제가 가까이 가서
상상하니까 많이 팔았시오.
다시 한 번만 더. 야채가,
야채가 싱싱해서 많이 팔았시오.
아유, 오늘도 대박 나시고 내일도 대박 나시고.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자, 온 김에 이쪽도 한번 찍어보실까요? 아유, 여기 꿈틀꿈틀 미꾸라지들, 그리고 미꾸라지.
요거는 양식, 요거는 당진에서 잡은 자연산, 이건 암만
네. 차이가 뭐가 있을까요? 가격 차이가 있나요?
가격 차이가 저건 3만 원, 요건 2만 원.
키로에?
자연, 예, 1kg에 자연산은 먹어도 고단백이라 살도 안 쪄가면서 영양만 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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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요.
그쵸. 제가 추어탕이 몸보신에 최고잖아요. 그러니까요.
일하시는데 이거 한 그릇 직접 잡수면 올여름 거쩐남.
아유, 그렇죠. 이제 참 5월이니까 여름 준비해야 되겠네요.
예. 그렇지요.
미꾸라지 드시고 여름 이겨내십시오.
예, 예.
자, 상호가 감사합니다, 사장님. 대덕수산이었습니다. 대덕수산. 자, 옆쪽으로 가볼까요? 자, 소머리국밥, 된장찌개, 각종전, 삼계탕, 잔치국수 앞에 다 보이십니다. 여름에는 물냉면도 이제 게시하셨나봐요. 들어가 볼게요. 몽이네 식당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안녕하세요. 지금 반찬이 차려져 있어서.
네네네. 여기 우렁 된장찌개하고요.
아이고, 아이고.
소머리 소내장탕.
안쪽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네네. 끓이고 있습니다.
아이고, 세 가지나.
네네.
첫 번째 게 우렁된장찌개, 그다음 탕, 소머리 세 가지나.
우렁 된장찌개. 네. 저쪽 소머리. 네.
지금 혹시 저희 주시려고?
네.
아, <laughs> 저희 주시려고?
드세요. 네네.
우리 감독님들 다 드셔야 돼요. <laughs> 세 가지나 나옵니다. 여기서 지금 세 가지나.
네네네. 네.
지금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뜨거우면 저희가 못 먹으니까.
네네네.
네. 자, 가격표는 저 뒤쪽에도 붙어 있네요. 삼계탕하고 뭐 소내장탕, 소머리국밥. 아, 여기도 있네요. 여기. 네네. 거기 있고요.
좀 전에 우리 감독님께서 저 몰래 찍으셨어요. 반찬이 참 정갈하게 나와 있는 모습을. 그래서 아우, 좁아서 제가 네. 네네네. 된장찌개, 소내장탕. 제가 또 이렇게 안 하면 회장님이 또 어디서 나타나실지 몰라서. <laughs> 자, 된장찌개 한번 볼까요? 이야, 이게 다 이 합덕 근방에서 나온 야채들과 그리고 두부들로 만든 된장찌개. 어우, 여기 뭔지 보이시나요? 우렁 들어있습니다. 우렁 된장국. 최고네요. 맛은 조금 이따 보고. 우리 대표님 지금 오셔도 될 것 같은데. 얘가 소내장탕.
이건 소머리국밥이야.
네, 이쪽에는 소머리국밥까지. 여기 저희 대표 메뉴들 지금 직접 사장님께서 보여주고 계십니다. 이쪽에 소머리국밥. 역시 당면과 함께 머릿고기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자꾸 약 올리는 것 같아요. 죄송한데. <laughs> 일단 맛을 좀 보고, 네. 안 보면 또 회장님께서 나타나시니까. <laughs> 자, 아니요, 저희 밥은 다 먹었고 국물 맛이 어떤지만 한번 볼게요. 요거 하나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소머리국밥. 역시 끝내주네요. 출출할 때 이거 한 그릇이면 겨울엔 보양식이 될 것 같고 여름에도 뭐 땀 같은 것도 안 날 것 같은 느낌이, 예, 팍팍 드는 음식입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세 가지 대표 메뉴 알려주셨고요. 저희 또 옆에 가야 되니까 네, 이렇게 메뉴 소개만 한번 더 해드릴게요. 소내장탕 7,000원, 소머리국밥 7,000원, 된장찌개 여기 나와있던 6,000원이고, 이제 날 더워져가지고 냉면도 가능하고 삼계탕도 팔고. 아우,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사장님 대박나세요. 자, 합덕 전통시장에 오시면 맛과 멋 다 함께 느끼실 수 있습니다. 네, 지금 저희가 나온 곳은 몽이네 식당, 대덕수산 옆에 몽이네 식당이고요. 맛있는 음식들이 많이 있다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옆으로 가시면 자, 각종 야채 일절 납품 도매 소매 우리 현만야채라고 간판이 딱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유, 사장님 오래 기다리셨어요.
예.
어떻게 요즘 장사는 좀 잘 되시나요?
<laughs>
안 되는데 그냥 여쭤보는 거예요.
아예. 예. 예, 안 되는데 그냥 김치거리는 잘 나가요.
잘 나가요 그래도.
예, 김치는 잡숫고 사시셔야지잖아.
그치, 그치.
예, 예.
김치도 그렇고 야채도 그렇고, 대한민국 사람들은 다 먹어야 되는 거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신선한 것들이 다 공수돼서 오니까 자연의 맛, 건강의 맛.
예, 예. 예, 그리고 가까운 예산에서 싱싱하게 아침에 작업에다가 팔기 때문에요.
맞아요, 맞아요.
싱싱하고 좋아요.
현만 야채.
예, 예.
네, 한번 볼까요? 이쪽에 계란도 팔고, 어우, 당근이
예.
그리고 노인 양반들, 노인 양반들은 연세 드신 분들은 못 갖고 가시잖아요.
어우, 사이즈. 네네.
그러면 배달도 즉시 해드려요.
아, 배달도 어디까지 배달 가능하세요?
예, 예. 시내권하고 그래도 한 30분 거리에는 다 배달돼요.
아, 이곳 시장에서 30분 거리는 현만야채에서 배달이 다 가능하다고 합니다.
예.
전화 주문하시면.
예, 예. 예.
왜냐면 무거우면 못 들고 가잖아요.
예, 그렇죠.
당근도 이만해서 못 들고 가는데 무거워서. 근데 이게 30분 거리에선 다 배달이 된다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자, 현만야채고요.
예. 예.
전화번호는 저쪽에 362-8981.
예. 예.
아, 우리 대표님 대박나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싱싱낙지 전화번호 아니요, 저희가 다 찍었어요. 네, 걱정하지 마세요. 간판 다 찍을 때 찍었으니까. 네. 자, 이쪽에 오시면 마지막 한나분식입니다. 한나분식 바지락 칼국수, 비빔국수, 잔치국수, 콩국수, 해물파전까지. 그리고 또 우리 또 미소를 푹 <laughs> 머금은 사장님께서 계신 곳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우, 이거 저 큰일 났어요.
와, 왜 큰일 나셨어요?
시장 돌아다니다가 10kg는 더 찌겠어요, 앞으로.
예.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 또 이렇게 이 맛있는 거를 또 이렇게 하고 계시니까 소개 좀 해주시죠.
예.
지금 뭘 하고 계신지.
아, 지금 이거 동태전이에요.
아유, 이 귀한 동태전을 저 주실라고.
예, 동태전이에요, 이거는. 예, 예, 예. <laughs> 좀 드세요.
<laughs> 네.
<laughs> 여기는 요거는 야채전, 동그랑땡이라고 야채전이고 요건 동태전이고요.
네. 아유, 저 주실라고 이만큼 하셨다네요. 어떡하죠?
좀 드셔야지 뭐.
<laughs> 하나만 먹어볼게요, 그러면.
예.
네.
아, 여기에 위에 있는 걸로 드세요.
금방 한 거 이게.
예, 예.
금방 한 건 뜨겁지 않을까요?
괜찮을 것 같은데.
괜찮아요?
젓가락.
젓가락?
손으로 먹어야지.
아, 손으로 먹어야지.
그럼 이런 데는 손으로 드셔야지 뭐.
그럼요. 아, 뜨겁다 근데.
정말 뜨거워요?
<laughs> 네. 이런 말하면 그런데 그 명절 때 집에서 전 부치잖아요. 그거보다 맛있네요. <laughs> 와이프 미안해. <laughs> 네.
여기 저희는 이제 명절 때 이게 많이들 사러 오세요, 다.
네네. 그 채소 음식으로.
예. 예, 예, 예. 그냥.
요즘 왜냐면 또 전 부치기 어려우니까, 그리고 또 다양하게 할 수 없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
예. 예, 예. 집에서, 네, 집에서 안 하시고 다들 이제 사다가 또 집에서 먹는 거 저희가 하는 것처럼 똑같이 재료를 좋은 재료로 잘해요.
네네. 훨씬 맛있어. 훨씬 맛있어. 와이프 미안해. <laughs> 훨씬 맛있네.
<laughs> 아이고.
뭐 이거 말고 또 다른 거 소개해 주실 게 있을까요?
아, 저희는 다른 거는 뭐 이거 말고는 잔치국수하고 비빔국수 그리고 잔치국수도 5,000원, 비빔국수도 5,000원.
네. 잔치국수, 비빔국수 가격대 좀 알려주세요. 착한 가격.
예, 그리고 저기 파전이 저희 집은 유명해요.
아, 파전까지. 그럼 파전 한 장에 얼마 정도?
예. 예, 10,000원이에요.
10,000원. 얘는 참, 얘는 얼마예요?
예. 아, 얘는 500g에 야채.
500g에 10,000원, 동태전은 300g에 10,000원 이렇게 팔고 있어요.
주로 10,000원 단위로 파시는구나.
예, 예.
예, 잔돈 <laughs> 계산하기 쉬우니까. <laughs> 맞아요, 맞아요.
요즘에 물가가 너무 비싸잖아요.
어디 가서 또 이렇게 맛있는 거, 저 이거 아까 먹은 거는 이따 가져갈게요.
계란값. 예. 예, 예. 계란값도 비싸고.
아유, 한 번만 더 찍어주세요.
예.
정말 맛있는 동태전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잔치국수와 비빔국수 싼 가격 5,000원에 정말 맛있는.
예. 예. 정말 맛있는 동태전이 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사장님 대박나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저희가 소개해드린 가게는 한 번 더 말씀드리면 하나분식이고요. 자, 오늘 합덕 전통시장에서 라이브 커머스로 여러분들 유튜브 방송으로 준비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4탄까지 저희가 이제 준비를 해드렸고, 잠시 후에 저희 시장의 이제 마지막 코스 5탄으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고 마무리를 지을 텐데, 합덕 전통시장 많이 찾아주시고요. 라이브 뭐 전화하셔가지고 주문도 가능하니까 문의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조대환이었고요. 잠시 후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